안녕하세요. 현학봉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몇 차례가 될지 모르겠지만 몇 차례에 걸쳐서 지난 2019년도 1월 8일 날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제5차 건설산업진흥기본계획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자료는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에서 제가 그대로 가져온 거고요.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시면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에 가시면 자료를 구해볼 수가 있습니다. 공짜죠, 당연히. 그리고 제가 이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소개해 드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소개해 드리면서 제가 약간의 양념, 제 개인적인 생각들을 같이 풀어드리는 그런 시간으로 할까 합니다. 이번 제5차 건설산업진흥기본계획은 해당 연도가 2018년부터 2022년도까지입니다. 이미 2019년도 지금 1월이죠. 그리고 2019년도 1월에 발표했기 때문에 조금 늦은 감이 있죠. 2018년부터를 대상연도로 하는데 2019년도에 발표했다. 조금 늦었다. 이거는 좋게 보면 공부를 열심히 했다. 좀 나쁘게 얘기하면 미리미리 좀 안 하고 있구나. 이런 이야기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경과를 보면 회의나 자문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요즘에는 어떤 정부 부처가 자기 스스로의 전문성을 가지고 결정하는 게 거의 없죠. 전부 다 자문회의니 협의체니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남의 이야기를 듣고 그것을 반영해야 나중에 욕 안 먹는다, 이런 게 있는지 <laughs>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요새는 그냥 회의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 의견들, 전문 집단 의견을 반영한다는 측면에서는 좋긴 좋은데 이런 것들 때문에 계획 자체가 늦어진다. 이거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빨리 움직였거나 했으면 좋았다. 국토교통부의 발표한 자료를 보면 얼마나 많은 회의를 했냐면 업계 관계자들하고 10차례, 노동계 관계자들하고 4차례, 그 다음 노사장 협의체하고 6차례, 전문가 토론 4차례, 거기에다가 이번에는 보스턴 컨설팅 그룹에 또 용역을 주고 그 보스턴 컨설팅 그룹의 자문을 또 받은 거죠. 물론 이거는 국토교통부가 직접 한 건 아니고 건설단체 총연합회를 통해서 한 겁니다. 우리 국가 산업의 그 기본계획, 5개년 계획을 세우는데 해외 컨설팅 업체를 썼다. 있을 수 있죠. 세계적인 흐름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감을 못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것에 대한 전문성을 좀 활용하고 싶은 그런 욕구도 있을 수 있겠는데, 좀 안타까운 거는 우리나라는 그런 컨설팅 그룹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참 답답한 노릇이죠. 우리 건설산업이, 이건 나중에 또 얘기가 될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우리 건설산업이 나아가야 될 그런 방향 중에 하나가 컨설팅 산업을 육성하는 거예요. 이제는 시공 가지고 안 된다라고들 전부 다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컨설팅 산업은 지금 없어요, 우리나라. 시작도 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문 분야별 컨설팅 산업에 대한 육성, 이런 것들도 하나의 큰 방향성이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서론이 좀 길어지고 있는데, 그 진흥 기본계획의 내용을 보면, 이 목차를 보시면 수립 배경부터 시작해서 추진 일정까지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그래서 첫 페이지부터 마지막 페이지까지 이를 좀 간략간략하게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고, 그 다음에 동영상은 녹화되는 시간을 좀 보고 대충대충 제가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5차 건설산업진흥, 이제 5차잖아요. 우리 관심 갖고 있는 거는 5차. 근데 5차가 일단은 큰 목표는 3개고요. 그 다음에 그 세부 중점 과제가 9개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적어도 그 9개 중점 과제별로 동영상은 제작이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지금 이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일단 수립 배경을 보면 이건 법적 요구 조건입니다. 법적 근거가 있는데 건설산업기본법 제6조 동법 시행령 제2조에 의해서 매 5년 단위로 건설산업진흥 기본계획이 수립되어야 됩니다. 이거는 법적 의무죠. 그렇기 때문에 매 5년마다 국토교통부가 계획을 세워서 발표를 하고 있다라는 거고, 여기 보면 이 법상에요, 기본계획의 주요 범위가 이미 정해져 있어요. 보면 1번부터 시작해가지고 8번까지.
예. 이런 이야기가, 이런 내용들이 기본계획에 들어와 줘야 된다. 이겁니다. 굉장히 자세하잖아요. 그죠? 뭐 기본 방향은 좋은데 정부 시책에 건설 기술 인력 육성 대책, 국제와 해외 진출 지원 대책, 안전환경보건 품질 확보 대책, 그 다음에 중소업체 육성 대책, 생산성 향상, 품질 향상, 표준화, 그 다음에 제도. 이거는 뭐 우리 법 시스템상의 뭐 문제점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구체적인 것을 가지고 기본계획을 수립해라. 그러면 이거 아닌 부분들에 대해서, 새로이 창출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거냐. 저는 이건 굉장히 어려운 얘기입니다. 지금 제가 하는 얘기는 어려운 얘기인데, 이런 식으로 정부가 법을 통해서 전부 다 해야 될 일을 이렇게 강제하는 거, 이런 상태에서 어떤 창의적인 생각이 나올까요? 이 국가의 어떤 기본계획이나 이런 것들은 진짜 큰 틀에서의 요구 조건만 정해주고, 예를 들면 뭐 기본 성격이 뭐 이런 거예요. 중장비 건설산업 정책 기조 및 제도 개선 방안. 예. 뭐 이 큰 틀만 정해주고 나머지 것들은 계획을 짜는 국토교통부에 뭐 위임을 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국토교통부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짱구들도 아니고 다 머리 좋은 사람들이 들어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분들이 자기 스스로 해야 될 일을 찾고 그 꼭지들을 기본계획에 담아내는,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지금 건설산업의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모든 법이 너무 세세하게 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공사들이나 발주자들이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그대로 안 하면 법 위반이 되는 거거든요. 너무 자율성이 없는 그러한 환경을 가지고 있다. 이 상태에서 진짜 어떤 천재가 들어와서 내가 이겁니다라고 얘기했을 때 이 법상 이 범위 안 들어오게 되면 못 받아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참 이거 문제입니다. 제 생각엔 그래요. 그래서 좀 더 어렵긴 하지만 우리도 이제는 전문가들의 자율성을 믿고 그들이 어떤 아이디어를 창출해내는 이러한 정책 기조, 또 이거는 뭐 쉽지 않겠죠. 뭐 국토교통부 한다고 해서 국토교통부가 법을 만들어내는 집단도 아니고 하니까, 이거는 정말 국회의원이나 정치하는 사람들이나 큰 생각을 좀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제 개인적인 어떤 바람이 있습니다. 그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4차 기본계획에 대한 평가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지금 말씀드렸듯이 기본계획의 주요 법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목표 있지 않습니까? 이 5개년 계획마다의 그 목표, 전부 다 3대 목표를 제시하고 있고요. 이 3대 목표가요, 다 똑같아요. 뭐 크게 달라질 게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보면 4차 기본계획, 4차 기본계획은 2013년부터 2017년도까지를 대상으로 하겠죠. 여기 보면 산업 경쟁력 강화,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성장동력 강화. 그래서 뭐 세계건설 5대 강국, 뭐 이거는 이제 구체적인 얘기니까 각 개별 계획에 들어가는 거지만 성장동력을 강화하자. 근데 공생발전, 선진건설문화 정착. 이게요, 4차 기본계획뿐만 아니라 이번 5차 기본계획도 큰 틀에서는 목표는 똑같아요. 그리고 3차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이 5년마다의 계획을 세우고 있긴 하지만 이런 커다란 목표들, 비전들은 절대 5년 내에 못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정부 정책이 정말 건설 100년 대계를 보고 밑그림을 그려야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나서 그걸 짜게 가지고 5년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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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것은 이제 액션 플랜을 짜는 거죠. 그죠? 예. 그 목표가 매 5년마다 달라질 수 없다라고 하게 되면 큰 틀이 뭐 진짜 달라질 수 있는 경우라고 하게 되면 그때 수정을 하더라도 100년 갈 수 있는, 50년 갈 수 있는 그러한 목표를 제시하고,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들을 담아내는, 뭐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게 5년 정권에 그 5년 내 성과를 내야 되는 그러한 조급증에 다들 빠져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 4차 기본계획의 주요 내용은 그냥 지난 5년 동안 열심히 했겠지, 이렇게 생각합시다. 이것도 이걸 들춰봐야 그렇게 뭐 좋은 것 같지도 않아요. 앞으로 가야 될 게 중요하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 건설산업의 현황하고 이제 문제점을 좀 이야기를 해볼 건데, 시간이 좀 모자라면 현황 정도 얘기를 하고 끝낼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건설산업 현황.
이건 이제 국토부가 이제 쓴 내용이죠. 건설산업은 국가기간산업이다. 경제 성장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다. 이거 맞는 얘기이고요. 저도 동의합니다. 그래서 우리 건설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정말 자긍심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기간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주역들이다. 좀, 이게 좀 수축되지 말고요. 정말 기지개 켜고, 그리고 국민을 향해서 자랑스럽게 두 팔을 뻗어내는, 포옹할 수 있는, 그리고 국민들이 박수를 보낼 수 있는 그러한 주역이 좀 되도록 노력도 해야겠죠. 어쨌든 자긍심 가져야겠다. 자랑스럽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 건설업 취업자 수를 보면 2017년도 평균이 약 한 200만 명 정도, 198만 명 이렇게 되고요. 전체 취업자 중에 건설업 취업자가 차지하는 비중은 7.4%. 이걸 역으로 계산하면 이제 총 취업자 수가 나오겠죠. 총 취업자 수는 이렇게 역으로 계산하게 되면 한 2,600만 명 정도가 총 취업자, 우리나라 취업자 숫자가 되겠고, 그 중에 200만 명 정도가 건설업 취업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인구가 한 5천만 명 보면 한 절반 정도가 지금 취업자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해외건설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해외건설은 수출산업으로 경상수지 개선에 큰 역할을 했다. 이거는 외형적으로 보면 이제 동의가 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 여기는 지금 안 나와 있지만 해외건설협회 자료를 보면 해외건설의 비중이요. 이 자료가 이제 2009년부터 2014년도까지의 자료인데, 그러니까 국내, 해외 나누고 전체 건설산업의 어떤 그런 매출, 이게 매출 기준입니다. 매출 기준으로 봤을 때 해외 매출액이 전체 매출액의 몇 퍼센트를 차지하느냐, 건설산업에 있어서 이걸 따져보면 2009년부터 2014년도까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31%에서 한 50%, 이거는 연도별로 다 틀릴 테니까 매출이 그 정도 되고 있어요. 굉장히 큰 겁니다.
해외 건설은 그 불확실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해외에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불확실성이 큰 어떤 그러한 쪽에 비중을 예를 들면 50% 이상 가져간다라고 하는 것은 그 50%가 망가지게 되면 50% 그냥 노출되잖아요. 위험이 그만큼 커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많아지는 거는 해외 건설 쪽에 포지션이 많아진다는 것은 좀 위험할 수도 있다. 그렇지만 우리는 해야 됩니다. 제 생각에는 우리 해외를 할 수 없어요. 우리 그 전체 산업 구조가 해외를 나가야 되는 구조예요. 물건 만들어서도 팔아야 되는 거고, 내수는 뭐 5천만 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수만 가지고 클 수 있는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우리는 위험하더라도 나가야 된다. 그러면 그 위험을 헤지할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고민하고 또 정부도 도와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경기 회복에 기여했다. 이건 외형적인 얘기고, 우린 내실을 봐야죠. 그죠? 해외 나가서 돈 많이 벌어왔니? 뭐 이익, 수익이 문제가 되는데 좀 불행합니다. 사실은. 이게 보면 요 내용이요. 여기를 보면 이게 해외건설협회의 자료인데요. 우리가 해외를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한 게 2007년도부터예요. 그 전에는 그냥 간단히 얘기하면 100억 불 미만의 수준을 했습니다. 근데 2007년부터 다시 해외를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2007년도에 약 한 400억 불을 했고요. 그리고 쭉 이제 올라갑니다. 올라가다가 2010년도에 700억 불을 넘김으로써 사상 최고의 어떤 수주액을 기록했죠. 이때 이제 정부가 막 흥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 야, 해외 잘한다 잘한다, 나가라 나가라 막 떠밀었죠. 예. 그래가지고 막 떠밀려 떠밀려 가지고 2014년도까지는 600억 불 수준 이상을 유지를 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수주는 많이 했는데 수익이 안 나는 거예요. 수익이. 그러니까 2017년도 이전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신문 지상에서 떠드는 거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뭐 한 프로젝트에서 1조, 뭐 2조 이런 엄청난 손해가 막 보도되고 이랬잖아요. 말이 됩니까? 이건 뭐 들어먹는 거죠. 예. 그게 경기 회복에 기여했다, 우수한 실적이다.
그건 외형적인 얘기고, 그 외형 얘기하면 안 되죠. 예. 수익이 문제가 되는 거다. 그래서 2015년부터 16, 17년도 보면 이제 400억 불 밑으로 떨어지고, 16년, 17년도는 300억 불 밑으로 떨어지고, 작년도 2018년도는 320억 불 정도 했어요. 그러니까 300억 불 정도 이제 가고 있다. 이렇게. 이 얘기는 외형적인 측면에서는 좀 불만일 수 있으나 정부는 뭐 항상 실적을 외형 보고 얘기하니까. 근데 우리 업계의 차원에서 보면 이제 건설업의 오너들이 또는 대표이사들이, 우리 주인님들이 좀 정신 차렸다. 앞으로는 수익성 위주로 가자. 내실을 기하자. 그래서 이게 떨어진 게 저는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 한 300억 불 정도 하게 되면 우리 그 전체 우리가 진출할 수 있는 그 해외 건설 시장의 규모를 약 한 5천억 불 정도 보거든요. 그럼 선방한 겁니다. 예. 제 바람으로는 지금 건설 그 전문가들이 올해 2019년도에 어느 정도 수주를 할 거냐라고 이제 예측을 한 게 있는데, 작년과 마찬가지 정도 수준 한 300억 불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조금 더 기대를 하자면 우리가 나갈 수 있는 해외 건설 시장의 규모를 한 5천억으로 봤을 때 조금 더 분발해서 한 10% 정도까지 그러면 500억 되는 거거든요. 예. 좀 더 적극적으로 하면 500억. 조금 못해도 물론 국가별 발주 상황이 매년 틀려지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 또 틀려질 수 있겠지만 그 5천억이거든요. 해외 건설 시장의 규모가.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변동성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 먹거리는 차고 넘칩니다. 예, 그래서 조금 분발하면 400억 불 정도, 이 정도까지도 우리가 고민해 볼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하기 위해서는 실력이 중요하죠. 외형이 아니라 수익을 얻기 위한 실력, 이런 쪽에 좀 더 우리 국가가 좀 고민하고 우리 업체들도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물론 이제 업체가 당사자니까 가장 많이 고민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우리 국가는 그러한 실력을 배양하는데 그 실력이라는 것은 결국 이제 전문성이거든요. 예, 그 전문성을 배양하는데 어떤 도움을 줄까? 결국 트레이닝이죠, 뭐. 예, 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 다음에 건설업은 좀 복잡하다, 다단계다. 그래서 여러 참여자들이 있고 발주자, 시공자, 협력업체, 하도급자, 물품 제공업체 등등. 그러니까 많은 그 이해관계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정부는 이제 상생협력이 필수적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나중에 또 이게 나올 테니까 또 그때 알아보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국내 시장의 획기적 확장이 어려운 성숙기 산업이 건설산업이다. 이 얘기는 뭐냐면 국민소득이 일정 수준 이상이 되면 이미 그 기반 시설들은 전부 다 깔린다. 이런 거고, 그러니까 선진국으로 갈수록 이제 투자할 기반 시설들이 거의 이제 자꾸 준다는 거죠. 그건 맞는 얘기고요. 우리도 그 상태에 그런 상황에 접어든 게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이건 뭐 추세고 어쩔 수 없는 맞는 얘기입니다. 맞는 얘기인데, 그렇게 되면 이제 다른 산업이 좀 나올 수 있겠죠. 이제 유지 보수하는 그런 산업이 좀 발달할 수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국내가 줄어든다는 거 아니에요. 이 얘기는 국내에서 건설 먹거리가 줄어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야 될 곳은 자꾸 해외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리스크가 있긴 하지만 해외 쪽에 좀 우리가 좀 집중하자. 좀 말씀드리면 이쪽, 요거요. 이쪽을 보시면 이게 우리 국내 쪽에 건설 수주 추이예요. 이게 좀 작아서 안 보이는데요. 안 보이는데 이게 뭐냐면 그 전체 국내 건설 수주입니다. 그래서 2017년도, 16년도 쭉 보게 되면 전체 국내 건설 시장의 크기는 한 130조, 140조까지 올라갔네요. 130조에서 140조 정도 수준돼요. 그런데 거기서 정부 지출, 정부의 예산 있지 않습니까? 우리 세금으로 하는 거. 그거는 요 초록색인데요. 이게 30조에서 많게야 40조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130조에서 30조만 정부 예산을 쓴다는 거거든요. 우리 세금 가지고 하는 거. 그럼 나머지 뭐냐? 전부 다 민간이에요. 민간. 그러니까 최근에 저렇게 높은 건 뭐냐면 최근 3년간 저렇게 130조, 140조 간 거는 그건 뭐냐면 우리 주택경기. 이게 국내 건설 시장의 크기를 키운 겁니다.
근데 이제 우리 주택 건설 시장의 크기가 앞으로는 기대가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국내 시장에 먹거리는 준다. 이 얘기는 뭐냐면 민간이 위축될 수 있다. 민간 건설이 위축될 수 있다. 그러니까 또 답은 그거예요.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선진국 수준의 인프라를 구축을 하고, 그리고 이런 전체 국내 건설 수주가 정체되거나 좀 줄어든다라고 하게 되면, 자꾸 말씀드리지만 이제 먹거리는 해외에서 찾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구조조정 이제 고민하셔야 됩니다. 정부는 확확 얘기를 못하는 측면이 있는 것 같은데 현실이에요. 나중에 또 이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우리 전체 건설업체 수가요 6만 1,000개입니다. 6만 1,000개. 6만 1,000개가 지금 다 먹고 살고 있거든요. 근데 먹거리는 좀 줄어들고 있다. 그래서 조금 아프지만 이제는 구조조정도 좀 더 좀 적극적으로 우리 업계에 계신 분들이나 정부 차원에서 좀 적극적으로 생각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예, 시간이 너무 많이 흘러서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